아우, 직소 그만 나와. 지겨워.
괜히 이 맵 했네.
심지어 거기다 게임맵. 이야, 우리
음.
레리맵, 레리맵.
램프 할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레리맵 할 수 있어.
난 이 맵 십구 말곤 취급 안 해주는데.
어? 가운데 쪽에서 앉았다.
토템 보이면 말씀 좀 주세요.
토템. 음.
오! 여기 있어!
어디에요? 아.
아, 왜 나야? 저덕으로 가.
전판 그 직공가? 전전판?
개가 갠가. 갸가 갸가.
포켓몬 센터 돌리는 중. 어? 뭐야 언제 언제 왔어?
아마 못 버틸 것 같아.
판자 있어. 긴 방에 판자 있어. 여기 옆에 절대 판자도 있어. 으렁.
센터 쪽 두 개 돌릴게요.
어, 잠깐만. 이렇게 오는 게 어딨어. 죽었는데?
어 그 옆방에 하나 있
아.
와, 능력 쓰는 척 하다가 그냥 걸어서 오네. 어? 탈진 쪽이다 얘. 아까 걔다.
전판이네.
전판개인데.
안돼.
중속이네.
걸, 어, 걸려요?
아 손 뗐는데.
안 돼.
어 근데 멀어서 돌릴 수 있음.
백개발.
아직 주변이거든요.
이제 글로 간다. 세 명 있는 대로.
킨드레드를 보고 켜지는 대로 와요 근데. 제가 크게 돌아서 얼 아 뭐야 국무도 있구나.
공무도 있네.
어, 다른 앤가? 스킨은 달라. 옷은 기본 스킨이에요.
아까 걔도 기본 스킨이었는데. 아니, 아, 검은색 스킨이었구나.
음, 걔는 검은색.
얘는 검은색 가죽 무스타치 같은.
우와. 계속 지킨다.
Oh shit the mother. Oh Jesus.
공무 발동했고.
월드님 이쪽이었나?
알려줘. 오.
아, 갈고리가 안 보여, 시발. 공무라서.
으.
거기 있어요. 어, 어, 나 이거 이러면 잠식인데. 앞으로 쭉 와볼래요?
네 갈게요.
길막 간다. 둘 다 반대편으로 와야 돼. 이러면 잠식이야. 나이스 따봉.
나이스. 어 따봉이네. <laughs> 나이스.
헤헤 you idiot.
아, 이거 맞아줄걸. 어차피 나 대화 못 쓰는데. 그리고 터널인 거 나네.
헤헤헤헤헤 you idiot. 어우, 저 죽어요.
이게
괜찮아, 널 골탕 먹었으니 그걸로 됐어.
살프덕.
따봉이 진짜 쩔었다.
그니까요. 따봉 때문에 빠진
웨스커님이 쓴 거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순간 따봉이 있길래.
아하.
쳤다.
지렸다.
<laughs>
아까 에이스는 따봉이 없어가지고 못 썼던 거지. 걸려요.
내 쪽에 자꾸 터지네. 오 딴 데 간다. 구할게요.
에이스 쪽 왔어요.
네.
Thank you so much.
근데 딴 데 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어, 안 돌아간다, 안 돌아간다, 안 돌아간다.
에헤이. 아 thank you.
어, 나 이러면 죽는데.
에이스 따라와요.
확인.
네.
에이스 따라오. 계속 따라와. 어, 하항이한테 간다, 하항이한테 간다.
아, 이번 판 살아나기 글렀는데?
와.
시간 끼워야겠다 차라리.
일 초 만에 성공.
어 한 번에 됐네. 오 짱이다.
시원하게 어그로나 하다가. 아, 대화가 없어.
아, 탈진덫이야.
<laughs> 열받아.
아니 살인마들을 그렇게 안 하나? 뭐 이렇게 자꾸 직구만 만나.
아, 일요일인데 직구만 하는 거 뭐야.
차라리 십구만 나왔으면 좋겠다. 그건 또 에반
아, 그건 좀. 서재 쪽 왔어요.
예. 제가 살릴게요 가서.
와, 이거 뚝배기 못 풀겠는데?
교착 상태에 있어요.
맙소사. 어? 어 캠핑 비슷하게 하네. 한 가자 월드니 우이쿠요.
그러면은, 서재를,
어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힐 해 달라고.
야오.
어, 나 차영이라 구하러,
고맙지롱. 아야.
이거 제 생각에 직소 능력
월드님 따라와요.
아, 나 따라온다.
발골에 걸리면 리셋되는 걸로 해 줘야 돼.
그러네. 그래서, 그래야 직구를 아무도 안 하지.
아 물론 아무도 안 하는 건 또 안 맞긴 한데 아니면은 차라리 삼십 퍼센트나 이십 오 사십 퍼센트 줄여주든가.
<laughs> 맞아. 좀만 줄여줘야 돼.
안 돼.
안 돼.
야 이 게임 글러먹었네 데바데.
월 월드님이 가버렸어.
꺼버렸어.
가버렸어.
빡터 멀리 들어옴. 대화 못 쓴 게 크다.
빡쳐 당했어.
아 나 와서 가냐 그냥.
이게 다 하하님 때문이야.
아 이거 돌리고 싶은데. 안 되나?
서재 왔어요. 아마 서재 발자국 따라올걸?
아 I you fence high.
어? 안 따라온다.
저 따라와요, 저 따라와요.
아 I you
어,
어이?
fence high.
익명이네.
그래요? 오잉? 어그로이신 분.
아무도 없어요. 풀렸어요, 그걸.
저한테 오는 것 같은데요. 네 저한테 와요. 님 튀세요.
오.
튀어, 튀어.
야바이.
야바이. 서재 다시 돌리러 간다.
근데 발전기 안 뭉쳐서 될 듯.
아, 서재 교착 걸렸어.
할만함.
교착 풀렸다.
오. 왜 나 왜 자꾸 나한테 오는 것 같지? <laughs> 아닌가?
서재도 두근거림, 살짝.
God damn it.
어 걸렸나? 어.
죽었어요.
어 월드 월드 <unintelligible>
얘 하는 게 무조건 한 번 꺾고 날아오던데요? 공략 쓰고.
아 근데 제가 이걸 자체를 못 피해요.
근데 저기 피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 테이블.
아.
짧아. 너무 구간이.
이게 헬멧도 안 씌우네. 팽민 쪽으로 가네요.
돌렸지롱, 서재.
네.
국무 쓰겠지? 그러면 난 차분한 내가 살리겠지?
그만해.
와. 한번 어그로 끌어주고 와. 스프린트. 하하하하.
서프린트.
나 갈고리 위치 알려줘야 돼요.
님 앞으로 쭉 오시면 돼요.
그 쭉 가면 될 거예요.
오케이. 찾았다.
아야. 따라오네.
치료까지?
따라오네. 그만 따라와.
음.
돼지야. 어 이렇게 길어 여기. 환자 빠졌구나.
여기 바로 오른쪽에 발전기 있으니까 돌리죠, 같이.
바로 오른 아 저기.
음 죽었다. 이거 너무 길다.
Alright sir. 아 잠깐만. 치료도 안 됐어요.
까비.
Thank you sir.
이번엔 또 씌웠네.
밀당하네.
영, 이거 국무로
<laughs> 환자 누워있는 줄 알고.
어,
걸려요. 저걸.
쟤 보이는데? 갑자기.
동질감, 동질감.
예. 동질감.
공지가. 근데 갑자기 안 보이다 갑자기 보이길래.
이쪽 멀리까지는 안 갈 텐데 피그가.
멀리 안 가네요. 페트롤 하네요. 국무 썼어요. 안심하고 간다. 이게 국무의 단점이지. 안심한다는 것. 너는 방심을 한 거야.
오.
갈고리 위치 알려줘야 돼요.
고수.
어 쭉 오시면 돼요 글로.
오케이, 오케이.
오나, 어, 오나, 오나?
어글, 어글 아무도 아닌 것 같아서. 오케이. 우리가 비명
<laughs>
어.
질렀고.
저기까지 갔어. <laughs>
어 이거는 걸릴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누가 봐도 여기.
<laughs> 아
<laughs>
에휴.
네.
여기 오른쪽에 바로 발전기 있으니까 저는
잡아줘, 잡아줘. 출구 쪽에 출구 쪽에 발전기 많이 돌렸음. 출구 앞에 있는 거.
네 그걸로 갈게요.
출구 앞에 있는 거?
저기 왼쪽, 왼쪽 끝에. 이거는 제가 일단 더 좀 풀고
그거 말고 저쪽 구석에 있는 거.
예 제가
와, 완전 구석이네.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어. 출구 앞에 있는 거 많이 돌아가.
Yes!
어 왼쪽 격자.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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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So good! 아 참고로 저는 한국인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Feel so good.
<laughs> Feel so good.
그냥 영어를 좀 유창하게 할 줄 아는 사람일 뿐이야.
어허. 유창하게 하면 좋은 거 아닙니까?
아, I don't want to die.
아 이 트랩 푸는 거 귀찮아 죽겠네.
어, 죽었다 이거.
어, 그럼 죽어요. <laughs> 어, 이거 돌아가겠는데?
네, 돌아가요, 돌아.
안 돼.
돌아가고 출구 오는 거 스텔스로 한번 제끼고 문 열면 두 명 가능.
야.
공무 쓸 거예요 아마.
예.
공무 쓰고 출구 한번 올.
어. 괜찮, 괜찮. 지금 트랩 몇 개 안 남아서.
출구 제 쪽 왔어요.
예.
확인하네요. 확인하고 갔어요. 어, 아, 아직 안 갔다. 뒤진다.
야호. 벗었다는. 반대 출구 가야지.
계속 두근거리네, 여기.
아마 거기 있는 거 알 거예요. 제가 반대 아 그래요?
갔어요, 근데.
설마 일로 오는 거 아니겠지?
공무 때문에 들키지 않을까요?
아마 그렇겠죠?
반대문 따는 중. 오십.
저, 저한테 왔네요.
칠십. 쭉 뛰세요 반대문으로. 문 열게요. 어디있지? 여기 있다.
오,
이거 왼쪽에
아싸!
팽풀.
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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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템플.
커버 커버 커버.
안녕 잘 있어 비그야.
절대 뒤로 돌아보지 않아.
오잉?
못 때렸어 그 와중에.
<laughs>
형도 못 때렸어 심지어. <laughs>
이거 맞
공속공무 교착 원감. 어?
음.
아까 이 세팅 아니었어요?
아까 걔인데? 그러게요.
아 근데 약간 뭐 하나만 다르네요.
똑같은데? 지지.
뭐야?
그 애드온도 똑같아.
그러니까.
음 그니까.
맞는 것 같은데 옷
탈진, 탈진에
그냥 그냥
옷만 옷만 바꿔 입은 듯.
오십 퍼센트.
다른
옷 바꿔
그런 듯.
애인 척?
입고 세팅도 세팅도 이제 바
아, 근데 아까는 국무가, 그랬나?
노스 코리아 넘버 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지.
오케이 칭찬 뭐야?
이지. <laughs>
여기다 월드는 다운이야.
아. 칼질 또 너무하잖아. 칼질 듭니다. 비공개 칼질 듭니다. 나.
좋아요. 비공개 칼질 가봅시다.
나 이렇게까지 구질구질하게 살고 싶지 않았어.
<laughs>
킬러들 니네가 이렇게 만든 거야. 어?
비칼 갑시다, 비칼.
그 여러분 이번 판은 어떻습니까? 네 명 다 그거 나무 드는 거.
나무요?
어, 나무?
오크나무?